자, 여러분, 오늘 우리가 함께 분석해 볼 지문 바로 르누아르입니다. 시험에 정말 자주 등장하죠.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르누아르 지문을 완벽하게 정복해 보겠습니다. 혹시 이 지문 보고 어, 그냥 술술 읽히는데 쉬운 거 아닌가? 이렇게 생각하셨나요? 조심해야 합니다. 출제자들은 바로 그런 지점을 파고들거든요. 이 지문에 숨어있는 미묘한 뉘앙스를 가지고 여러분을 함정에 빠뜨리는 그런 고난도 문제를 만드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 로드맵을 따라서 지문 분석부터 시작해서요, 출제 예상, 그리고 최종 요약까지 르누아르 지문을 아주 완벽하게 정복해서 여러분의 점수를 확실하게 지켜낼 겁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. 우리는 이 지문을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아주 철저하게 전략적으로 분석하는 관점에서 접근할 겁니다. 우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. 그냥 아, 르누아르가 이런 화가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. 그게 아니라 그래서 시험에 뭐가 나오는데, 이 문장은 어떤 선택지로 바뀌어서 나올 건데, 이걸 알아내는 게 핵심입니다. 아시겠죠? 좋습니다. 그럼 문제를 예측하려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요? 맞습니다. 이 글의 뼈대를 이루는 핵심 개념들을 먼저 확실하게 잡고 가야 합니다. 시대적 배경, 화풍, 작가의 생각. 이 세 가지를 완전히 우리 걸로 만들어 보자고요. 첫 번째 개념, 바로 아카데미즘입니다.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. 그냥 당시 미술계의 국룰 같은 거였어요. 그림은 무조건 이렇게 그려야 해 하는 아주 빡빡하고 고전적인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런데 여기에 그게 다가 아니잖아 하고 반기를 든 게 바로 인상주의입니다. 르누아르가 속한 그룹이죠. 딱딱한 규칙? 됐고. 지금 이 순간 내 눈에 보이는 찰나의 인상, 저 빛의 느낌, 이런 걸 자유롭게 표현하는 데 집중했던 겁니다.
자, 이 표를 보세요. 시험 문제가 그냥 여기서 나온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아카데미즘 대 인상주의, 이 명확한 대립구도, 출제자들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포인트죠. 엄격한 규칙이냐, 자유로운 표현이냐, 세밀한 묘사냐, 순간의 인상이냐. 이 차이점을 그냥 머릿속에 통째로 복사해서 붙여 넣으세요. 이게 바로 고득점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. 그럼 르누아르라는 사람 자체는 어땠을까? 이걸 알아야 그림이 이해가 돼요. 원래 도자기 만드는 동네에서 좀 가난하게 자랐고요. 처음 그림을 시작한 것도 접시에 그림을 그리는 자기 화공이었어요. 그래서 평생 막 잘난 척하는 예술가가 아니라 성실하게 자기 일을 하는 장인의 마음을 가졌던 거죠.
그래서 그림 주제도 뭐예요? 거창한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주변 평범한 사람들의 소박한 삶의 기쁨이었던 겁니다. 자, 이제부터가 진짜 실전입니다. 정신 바짝 차리세요. 출제자들이 여러분 점수를 깎으려고 어디에 함정을 파놨는지 그 포인트를 제가 정확히 짚어드릴게요. 이 부분은 진짜 필기하면서 들으셔야 합니다. 집중하세요. 첫째, 지문에 르누아르는 사십 세 이후에 유명해졌다고만 나오거든요. 근데 선택지에 유명한 후원가 덕분에 유명해졌다, 이런 식으로 그럴싸한 이유를 쓱 집어넣는 거죠. 지문에 없는 내용은 무조건 오답입니다. 둘째, 장인정신이라는 말. 이걸 보고 아, 그럼 정식 교육은 못 받았나 보다, 이렇게 넘겨짚으면 안 돼요. 그냥 성실하고 기술이 좋다는 뜻이지 학력이랑은 상관없는 얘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인상주의가 일상을 그렸다고 해서 그냥 막 대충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큰일 나요. 다 계산된 예술적 의도가 있는 겁니다. 이 세 가지 정말 헷갈리기 쉬우니까 별표 쳐두세요. 자, 그럼 우리가 배운 개념들을 가지고 가장 어려운 유형이죠. 바로 비교 대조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르누아르랑 김득신 이 문제 같이 한번 해보해 봅시다. 이런 문제가 왜 어렵냐? 본문 내용만 알아서도 안 되고 보기 내용만 알아서도 안 되거든요. 둘을 연결해서 공통점을 찾아야 하는 한 단계 더 높은 사고력을 요구하는 문제죠. 이런 문제 만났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요. 저희 숨마국어에서 늘 말하는 거 있죠. 기준을 세워서 쪼개라. 자, 보세요. 뭘 그렸나? 소재. 어떻게 그렸나? 묘사. 어떤 마음으로 그렸나? 태도. 딱 이 세 가지 기준으로 나눠서 보면 문제가 아주 단순해집니다.
자, 그럼 선지 하나씩 같이 판단해 볼까요? 기역. 둘 다 일상 풍경 그렸나요? 맞죠? 르누아르는 카페, 김득신은 대장간, 동그라미. 니은, 해학적인 묘사? 어? 김득신은 좀 웃긴 면이 있을 수 있는데 르누아르 그림 보고 우리가 막 웃기다고 하지 않잖아요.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. 한쪽에만 해당되니까 이건 공통점이 아니에요. X. 디귿. 인물들 생기 넘치나요? 당연하죠. 둘 다 그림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잖아요. 동그라미. 마지막 리을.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 느껴지나? 이것도 두 작가의 핵심이죠. 동그라미. 그럼 답은 뭐예요? 니은만 빼고 기역, 디귿, 리을. 너무 쉽죠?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지금까지 한 모든 얘기를 시험장에 들고 갈 순 없잖아요. 그래서 딱 하나, 여러분 머릿속에 이것만 담아갈 수 있도록 완벽하게 압축해 드릴게요. 이것만 외우면 끝입니다. 자, 갑니다. 르누아르 하면 뭘 떠올려라? 첫째, 아카데미즘에 맞선 인상주의. 둘째, 자기화공 출신의 성실한 장인정신. 셋째, 그래서 뭘 그렸다? 삶의 기쁨. 넷째, 어떤 태도로? 서민에 대한 애정. 마지막, 그래서 다른 작품과 비교할 땐 뭘 찾아라? 일상성과 생동감. 이 다섯 가지 키워드를 하나의 이야기로 쫙 연결해서 기억하세요. 그럼 어떤 문제가 나와도 절대 안 틀립니다.
자, 어떻습니까? 이제 르누아르 지문, 어떤 변형 문제가 나와도 자신 있죠? 그냥 지문을 읽고 이해하는 수준을 넘어서 출제자의 의도를 꿰뚫고 문제를 지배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겁니다. 이걸로 르누아르는 완벽하게 끝났습니다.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